안녕하세요. 이곳은 평창군 봉평인데요. 지금 코로나가 종식된 지도 약 한 이 년이 지난 것 같은데요. 하지만 보시다시피 아직도 이곳은 꽁꽁 얼어붙은 한겨울 같은 분위기인데요. 하지만 이제 겨울이라 조금은 나아질 것 같지만은 예전처럼 연간 관광객 수가 약 한 이백사십만 명씩 찾기는 어렵지 않을까도 싶은데요. 오늘 달려가고 있는 곳은 한때는 상당한 호황을 누렸다는 더 화이트 호텔을 찾아가고 있습니다. 오늘도 채널 고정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아, 산세 좋네요. 이렇게 산세는 좋은데, 이렇게 산세 좋은 곳에 엄청나게 큰 건물을 지어놨는데 이 건물이 지금 부도가 났다고 하네요. 그래서 한번 영상에 담아보려고 달려왔습니다. 어떤 건물인지 함께 천천히 살펴보도록 할까요? 이곳은 십삼만여 평의 각종 유락시설과 호텔, 또 리조트 이런 것들이 갖추어져 있다고 하는데요. 객실 수만 해도 오백십팔 개 정도 된다고 하는데요. 이 주변은 평창 피닉스 스키장과 각종 골프장들도 있다고 하는데요. 지금은 이렇게 보시다시피 어, 객실이 오백십팔 개 정도 된다고 하는데 썰렁한 그런 분위기입니다. 요즘도 이곳을 간혹 찾는 분들이 있다고 하는데요. 찾는 분들 후기를 보면은 약간 불만족스러운 분들도 상당히 눈에 띄는 그런 곳으로 지금 변해버린 것 같아요.
이곳이 한때는 이십 년 사월쯤 코로나가 한참 창궐했을 때 이탈리아 교민 삼백구십 명이 십사 일간 격리가 되기도 했던 곳이라고 합니다. 그 당시 우리 교민들이 십사 일간 격리되면서 또 이곳에서 많은 누수들이 쏟아져 나오곤 했는데요. 지금은 그 코로나 여파를 이곳도 넘지 못하고 있는 것 같아서 안타까운 생각이 들기도 하는데요. 이 주변은 정말 산세가 멋지네요. 호텔 전체를 산이 둘러싸여 있고 이곳에서 숙박을 했던 분들의 후기를 보면은 호실마다 창문을 열면은 아주 그림 같은 그런 뷰를 감상할 수 있는 그런 곳이라고도 합니다. 현재 또, 어, 경영주가 이렇게 교체가 되고 있는 것 같기도 한데요. 이곳에 묵었던 분들의 후기를 찬찬히 살펴보면은 현재 백 퍼센트 정상 가동이 되고 있지 않는 것은 확실한 것 같아요. 현재 공매로 진행되고 있는 호수는 서른세 개 호실인데요. 지금, 어, 최저가가 약 삼십 퍼센트대까지 떨어져 있는 그런 상황인데요. 물건 번호와 최저가는 제가 자막으로 해서 올려놓을 테니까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이야, 정말 산속에다 크게도 건물 지어놨네요. 이 아래쪽으로 또 데스크 쪽으로 한번 내려가면서 한번, 어, 천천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년 같으면은 이곳이 상당히 지금 북적이고 해야 될 그런 시기인데요. 지금 이렇게 데스크 쪽은 아주 한산한 그런 모습을 보여주네요.
좀 안쪽으로가 지금 데스크 쪽으로 들어가는 곳인 것 같은데요. 지금 영업은 하고 있기는 있는데 찾는 사람이 많이 없는 것 같습니다. 이 아래쪽에는 연말을 대비해서 이렇게 또 준비도 하고 하는 것 같은데요. 이야, 정말 산속에 크게 지어놨네요. 요 옆에는 가면 또 하나 리조트가 옆에 또, 어, 바로 붙어 있다고 합니다. 그 정문은 하나 리조트 쪽으로 들어오는 곳이고요. 저희는 들어오기를 요 후문 쪽으로 들어오게 된 것 같네요. 아, 정말 큽니다. 이곳도 하루빨리, 어, 정상화가 되기를 바랄 뿐인데요. 이 한 해 연간 코로나가 오기 전에는 이백사십만 명이 찾았다면은 대단한 곳이죠. 그때 얼마나 호황을 누렸는지 우리가 대충 좀 짐작을 해볼 수 있는 그런 곳인데요. 이곳은 헬스와 이런, 어, 트레이닝을 하는 곳인 것 같아요. 그런데 사람은 아무도 없네요. 여기는 산 속에 있어 가지고 조용하게 산책하기도 좋을 것 같고, 이 정상화가 된다면은 정말 힐링하기 그만인 그런 환경을 가지고 있는 곳인 것 같은데요. 이런 큰 건물들이 거의 공실로 산속에 남아 있다는 게 정말 안타까울 뿐인데요. 어, 사실 노루모도 이곳에 오면서 긴가민가 긴가민가 하면서 왔습니다. 설마 그 정도까지, 어, 어렵겠나 하고 이렇게 찾아왔는데요. 정말, 어, 도로에 오면서부터 많은 가게들이, 어, 일부는 문을 닫았고 일부는 문을 열어놨지만은, 어, 사람들이 없는 그런 모습들을 보면서 왔는데요. 이곳에도 역시 휑하니 찬바람만 부는 그런 겨울을 맞이할까 싶어서 마음이 답답한데요.
우리 구독자와 시청자 여러분들께서 혹시 이런 호텔을 선호하시는 분들이 계신다면은 아, 온비드 국매로 지금 나와 있으니까 혹시 이곳에 관심 있으신 분들은 권리 분석 잘 하셔가지고 좋은 결과 있으시기 바라고요. 모쪼록 이곳도 앞으로 예전처럼 많은 사람들이 찾는 그런 곳으로 바뀌기를 기대하면서 오늘 영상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